Oh yeah.
네. 자, 누우세요.
아, 뭐예요?
자, 일어나세요. 가슴운동 전에 몸풀기 하셨습니까?
아니요.
가슴운동 전에 몸풀기를 하지 않으시면은 어깨 앞쪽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왜냐? 가슴 근육이라는 건 이쪽에서 시작해서 팔에서 끝나기 때문에 운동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팔을 앞쪽으로 보내게 돼요. 그러면서 앞에 있는 이두근이 자꾸 찝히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돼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다시 팔을 뒤로 옮겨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깨 뒤쪽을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깨 뒤쪽 한번 스트레칭 해보실래요?
나 저도 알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깨 스트레칭이 제대로 되지 않고 척추가 돌아가기 때문에 척추가 스트레칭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팔을 이렇게 몸을 고정한 상태에서 팔만 움직여서 어깨 쪽만 스트레칭을 해주셔야지 제대로 된 스트레칭이 되게 됩니다. 그럼 앞쪽으로 가있던 팔이 뒤쪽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이두근이 찝히지 않는 현상이 발생해서 더 이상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아셨죠?
네.
자, 두 번째 몸풀기 동작은 바로 광배근 스트레칭입니다. 가슴 운동하듯이 팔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가슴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날개뼈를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움직이는 건데요. 광배근이라는 근육이 잘 잡아줘야지 날개뼈가 고정이 잘 됩니다. 스트레칭을 해볼 겁니다. 자, 스트레칭 해보세요. 광배근이라는 근육은 이쪽 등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팔로 끝나기 때문에 제대로 스트레칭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팔을 쭉 핀 상태에서 몸을 옆으로 회전시켜주고요. 쭉 아래로 눌러주게 됩니다. 활성화가 돼서 어깨가 다치지 않게 됩니다. 10초에서 20초 정도 시행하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준비 운동은 바로 회전근개 운동인데요. 회전근개라는 근육은 날개뼈에서 이 어깨 관절로 직접적으로 붙어 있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의 역할은 이 어깨 관절을 잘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돼서 벤치프레스 운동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근육인데요. 회전근개 운동을 해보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스탑!
돌아온 상태에서 몸은 고정하고요. 팔만 움직이실게요. 하나, 둘, 자 이렇게 셋 했을 때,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 근육이 회전근개 근육이에요. 여기만 우리가 활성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팔만 움직이게 해주시고요. 10회에서 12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자, 가슴운동 전 부상 없이 건강한 어깨를 위해 건강하게 운동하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